좋은교회, 좋은TV. 만약 우리가 유대인들처럼 율법을 지키며 살아간다면 우리 신앙생활은 숨막히는 그러한 신앙생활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율법에 어긋나는 일을 하게 되면 죽음을 당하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난다면 정말 힘들게 우리가 율법을 지키며 살아야 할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정죄하고 죽이는 그 율법을 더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율법으로 죽어야 되는 수많은 죄인들, 부정한 자들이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생명을 얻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죠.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복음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나서 새 생명을 얻게 된 그러한 사람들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시매 제자들도 가더니 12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오늘 말씀은 14절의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때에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금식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경건 생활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세 가지 중에 하나라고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금식을 하지 않는 것을 알고 경건해 보이지 않았던 것 같아요. 바리새인들이 금식을 했던 이유는 자신들이 로마라는 나라의 속국이 되어서 포로처럼 살아가고 있는 이 현실에 대해서 슬퍼하며 하나님 앞에 탄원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수백 년 동안 경건한 사람들이 나라를 위해 슬퍼하며 금식했던 전통이 생겨난 것 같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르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은 신랑으로 묘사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신랑으로 유대인들에게 찾아왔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슬퍼할 수 없다라고 비유를 드시네요. 여기서 슬퍼한다라는 말은 애도하고 애곡한다라는 뜻입니다. 장례식장에서 슬프게 우는 그때 사용하는 단어인데요. 결혼식 때 이렇게 슬퍼하는 사람은 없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이 땅에 있는 동안에는 슬퍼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그리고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날을 말씀하시면서 빼앗길 날이 이르르니 그때는 금식하라 말씀하십니다. 곧 슬퍼할 날이 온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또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요. 생베 조각이라는 것은 새 옷감을 말합니다. 헌옷을 기워서 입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요즘에는 그렇게 입는 분이 많지 않으실 거예요. 제가 옷이 좀 잘 해져가지고 예전에 좀 많이 수선을 해서 입었었는데요. 수선하면 튼튼해 보입니다. 헤어져 있는 옷감 위에 새 천을 덮었기 때문에 더 단단해 보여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헤어졌던 부분이 금방 또 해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새로 붙인 새 천은 질긴데 해져버린 낡은 옷감은 겉으로는 그렇게 보이지 않지만 이미 많이 낡아서 얇아진 상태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기운 새 천이 헌 옷을 잡아당겨서 금방 또 해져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다시 이 비유를 드시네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아직 발효되지 않은 새 포도주를 부대에다 담으면 발효가 되면서 부대가 팽창하게 되죠. 그런데 아직 발효되지 않은 새 포도주를 헌 부대에 담게 되면 그것이 발효되면서 헌 부대가 터져버리게 되는 것이죠. 부대도 버리고 포도주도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안전하게 보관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예수님의 비유는 예수님께서 선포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율법을 해석해 오면서 전해졌던 유대인들의 그 전통들에 담을 수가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네요. 그래서 이 오랫동안 그 율법만 붙들고 살아왔던 이 서기관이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서 전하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왜곡하고 비난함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오히려 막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복음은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만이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만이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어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말씀이 이어져 나옵니다. 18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제자들도 가더니. 예수님께서 앞에 말씀을 하고 계실 때에 한 관리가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이 관리가 회당장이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관리가 얼마나 믿음이 좋았던지 죽은 자신의 딸을 예수님께서 살리실 수 있다라고 믿었다는 거예요. 큰 믿음 아닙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 관리의 집을 찾아가십니다. 그런데 가는 동안 20절 말씀이 있네요. 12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피가 멈추지 않고 흐르는 이 혈루증은 이 당시에 매우 부정한 질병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니 이 여인은 매우 부정한 여인으로 여겨졌고 사람들을 피해 다녀야만 했죠. 그러니 얼마나 마음이 상했겠습니까? 무려 12년 동안이나 힘들게 살아왔을 이 여인이 예수님의 뒤에 몰래 와서 예수님의 옷을 만지는데요. 왜 그러냐 하면 21절 말씀입니다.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님의 겉옷만 만져도 자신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말씀에 우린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여인이 만진 것이 예수님의 겉옷이라는 것이죠. 아까 예수님께서 비유하셨던 것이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 여인이 만진 것이 예수님의 겉옷이지만 하지만 복음을 붙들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여인이 그 겉옷만 만져도 나음을 받겠다 생각한 것이 아니라 구원을 받겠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원했던 것은 몸의 치유만 원했던 것이 아니라 자신의 영혼이 구원받기를 소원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행동을 하시네요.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딸아라고 불러주시네요. 9장 2절에서 작은 자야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이번에는 딸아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마치 아버지가 자녀를 부르는 듯한 따뜻한 음성이 아닐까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바로 믿음에 있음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떠한 행위를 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붙들 때에 우리가 구원받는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겠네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자마자 그 즉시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번에도 나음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바로 이 죄인이었던 여인이 예수님을 붙듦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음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잠깐 구원이라는 말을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구원이라는 것은 건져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죄악된 세상이라는 이 바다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죽어가는 우리들을 예수님께서 건져내신다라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경제적인 문제로, 질병의 문제로, 여러 가지 이 세상의 문제로 고통받는 것은 우리가 죄악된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죄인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건져내 주실 때에 구원의 배에 우리가 오르기만 하면 우리는 험난한 태풍 가운데 있을지라도 절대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광풍이 즉시 멈추는 게 아닙니다. 여전히 광풍은 일어나고 있고 어쩌면 더 큰 광풍이 일어날지도 몰라요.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만 믿고 붙들고 나아간다면 광풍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광풍을 뚫고 지나갈 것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23절 말씀에 이 말씀이 이어지네요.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님께서 도착하셨을 때는 이미 이 아이가 죽었고 죽은 자를 위해서 피리 부는 자들과 곡하는 자들이 모여서 떠들고 있던 그때입니다. 이미 사망 선고가 난 이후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두가 다 이 소녀가 죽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잔다라고 말씀하시니까 사람들이 그 예수님의 말씀에 비웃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25절 말씀이네요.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예수님께서 소녀의 손을 잡으시니까 그 소녀가 죽음에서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혈루증 걸렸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을 붙들 때에 그 즉시 구원을 받았는데 오늘 죽었던 이 소녀의 손을 예수님께서 잡아주시니까 이 소녀가 일어나게 되네요. 사실 이 본문에 이 소녀에 대한 말씀은 죽었다라는 것 외에는 나오지 않아요. 오히려 이 소녀를 위하여 예수님을 찾아간 아버지의 믿음이 기록되어져 있죠. 결국에 우리의 구원이 믿음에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혈루증과 죽은 소녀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생각해 볼 게 있는 것 같아요. 이 혈루증과 죽은 소녀는 율법으로 따지면 부정한 자들이죠. 그래서 혈루증의 여인을 만져서는 안 되고 죽은 소녀를 만져서도 안 됩니다. 그러나 혈루증 걸린 여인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붙들 때에 율법으로는 죽은 자였지만 예수님을 붙들 때에 구원을 받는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이에요. 이 죽은 소녀 또한 율법에 의하면 그 소녀를 만지면 부정하게 되지만 예수님께서 죽은 소녀의 손을 잡아 일으키실 때에 이 소녀가 일어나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즉, 우리가 어떠한 율법을 가지고 남을 정죄한다면 살아날 자가 아무도 없죠. 하지만 우리가 이 복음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간다면 우리는 세상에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릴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죽어 마땅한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이 복음을 들고 죽어가는 사람들을 건져내어 살리기 위해 힘써야 되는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그래서 우리는 다른 것이 아니라 죽어가는 사람들을 낚아 올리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바로 복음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그 예수님을 만나서 우리가 죽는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 정죄하고 내 스스로 세상에 갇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거듭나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야 할 것이고요. 또한 우리가 이 복음을 두고 세상에 나아가서 세상에 죽어가는 자들을 살려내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좋은교회, 좋은TV.